오십오 번입니다. 자, 합이 십이고 곱이 사십인 두 수를 찾으래. 그러면 나는 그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좀 표현을 해볼 거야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십이란 얘기고 알파 베타 곱한 게 이제 사십이란 얘기인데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랬지. 그럼 알파 베타가 두 근이라면 그 이 차식은 이렇게 생긴 인수들을 이제 가지고 있을 거야. 그럼 쟤를 전개를 했을 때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지. 그래서 우리는 얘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곱은 영 이렇게 공식처럼 사실 외우고 있던 부분도 있었어. 그래서 합에다가 십을 집어넣고 곱에다가 사십을 집어넣으면 이제 답이 되겠죠. 자, 여기서 구한 이 차 방정식을 풀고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두 수를 찾으래. 결국은 요거 나한테 근 구하라는 얘기야. 자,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역시 이거 근의 공식에 넣어주셔야 되겠죠. 그럼 근의 공식에 넣어서 얻어진 값은요. 이거 뭐 해보세요. x는 오 풀마 루트 십오 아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